안녕하세요. 신용분석사 강사 박진혁 이사입니다. 만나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신용분석사 강의를 같이 시작할 텐데요. 첫 시간이기 때문에 관련해서 간략하게 오리엔테이션을 갖고요. 우리 신용분석사가 어떤 직업이고 어떤 시험 문제가 나온지를 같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간략한 내용을 같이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신용분석사가 뭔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 텐데요. 신용분석사 뭐고 그 다음에 우리가 시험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는 신용분석사 자격증은 없습니다. 없는데 보면은 신용분석사 자격증이 있으면은 제가 따려고 했는데요. 그래서 기출문제 등을 분석하기 위해서 제가 억지로 안 땄다고 하면 좀 그런가요? 그래서 제가 시험을 통해서요, 우리 시험에 어떤 문제들이 나오는지를 계속 확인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회계사, 세무사고요. 보면 거의 뭐 신용분석사는 저 같은 회계사들이 아마 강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왜 강의를 하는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선 신용분석사가 어떤 직업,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뭐 직업이 될 수 있겠고요. 직업보다는 어떠한 자격증 통해서 이렇게 업무를 하면서 그죠? 필수적으로 특히 금융기관에서 필요한 그런 자격증인데요. 보시면은 금융기관의 여신 관련 부서에서 여신 관련이 뭐죠? 보통 이제 수신과 여신이 있는데요. 수신은 보통 예금, 여러분 예금하는 거, 여러분 돈을 빌릴 때 기업 입장, 금융기 입장에서는 여신할 표현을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기업에 대한 회계 및 비회계 자료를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회계 알아야 되겠고 관련된 비회계 자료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겠네. 종합적인 신용상을 판단하고 신용등급을 결정하는 등. 그래서 이걸 통해서요, 종합적인 신용상황, 회사의 신용 어떻고, 그다음에 신용등급이 어떤지를 결정하고, 그다음에 기업 신용평가 업무를 담당하는 금융 전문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업에 있어서의 신용, 쉽게 얘기하면 이 회사 돈을 빌려줄까 말까, 그리고 빌려준다면 이 회사의 이자는 얼마 정도 될까, 이 회사가 돈을 갚을 능력은 어느 정도 되는지 이걸 판단하는 게 쉽게 얘기하면 신용분석사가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요. 첫 번째, 기본적인 회계 지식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회계 지식에 따라서 회계라는 걸 공부해야 되겠네요. 회계를 공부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그리고 재무 분석, 현금 분석 등 신용 분석과 관련된 필요한 지식이 필요하겠습니다. 회계는 아니겠지만 신용 분석하기 위해서 필요한 분석이 재무 분석, 현금 분석, 그 다음에 종합적으로 실질적으로 우리가 시험평가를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실무적으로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게 신용분석사가 어떤 자격증이고 그리고 어떠한 내용이 어떤 우리가 지식이 필요한지가 나와 있는데요. 요걸 보시고 이제 시험 범위, 우리 주관사에 나와 있는 시험 범위를 같이 한번 볼까요? 보시면 조금 이해가 더 쉬울 것 같아요.
보시면 시험 범위가 위에가 뭔가요? 위에는 회계학이고요. 아래는 전반적인 지식입니다. 지식 아까도 했었죠. 우리가 기본적인 회계 지식이 필요하다고 했었잖아요. 회계적인 기본적인 지식이 필요하고 해서 회계학인데요. 회계학은 크게 세 가지로 쪼갭니다. 기업회계 기준, 기업결합회계 기준, 특수회계가 있는데요. 기업회계 기준은 가장 기본적인 회계를 공부할 거고 이 기업회계 기준은 크게는 세 가지 또는 두 가지로 쪼개지는데요. 상장사는 IFRS, 그리고 일반 기업들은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을 따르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입니다. 좀 틀립니다. 그래서 어떤 회계사나 세무사가 되기 위해서는 IFRS를 공부해야 되지만 우리 지금 하고 있는 신용분석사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입니다. 좀 특수합니다. 일반적으로 IFRS를 더 공부를 더 자격증에서 더 요하는데 우리는 좀 더 쉽습니다. 다행히도 좀 쉬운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을 공부할 거고, 그다음에 기업 결합이나 특수회계는 좀 특수한 회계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전체 200점이고요. 1교시가 되겠습니다. 1교시. 시험 보면서 시험 보다가 일찍 나와도 될까요? 상관없습니다. 상관없고요. 상관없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시험을 다 보면 좋겠지만 1부하고 2부 각각이 됐고요. 그러니까 먼저 1부만 합격하면 1부만 나중에 2부만 봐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2부는 앞에 보시면 뭐가 필요했습니까? 앞에 다 나와 있습니다. 앞에 재무분석이나 현금분석 등 신용분석에 필요한 지식이 필요한데요. 그 필요한 지식에 보시면 재무분석, 그리고 현금흐름 분석, 그 다음에 시장환경 분석 등 요거는 우리가 신용분석을 하기 위한 회계 이외의 지식이 되겠습니다. 이런 지식이 갖춰져야 되겠고, 그런 다음에 실질적으로 신용평가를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라고 돼 있죠. 그래서 보시면 종합적인 신용평가를 할 수 있는 실무까지도 자, 실무적으로 진짜로 신용평가를 하는 과정에 대해서 시험 문제가 나옵니다. 그게 바로 종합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기본적인 지식이 200점, 100점, 전체 2부가 300점이고요. 전체가 500점이 되겠습니다. 시험은 3번 봅니다. 꽤 시간이 길더라고요. 저도 시험 보면 <laughs> 9시, 보통 8시 40분인가? 30분인가? 그 전까지 입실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 이렇게 해서 1교시, 2교시, 3교시, 3교시까지 중간에 점심이 끝나고인가? 끝나고 점심시간 한 번 있고요. 한 번 있고 이렇게 해서 꽤나 긴 시간, 120분, 90, 90분 꽤나 긴 시간입니다. 그래서 긴 시간, 우리 시험이 그렇게 쉬운 시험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시험 관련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들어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우리가 여기는 기초적인 회계를 알아야지만, 특히 여기는 기업 회계 기준을 알아야지만 여기는 분석을 할 수 있거든요. 기업 결합이나 특수회계는 그렇게 많이 관계는 없습니다. 거의 관계 없습니다. 그 다음에 기업 회계 기준을 알고 있어야지만 이게 현금으로 분석이 될 것 같고요.
기업회계 돼야지만 종합 사례까지도 실제 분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합 사례는요, 모든 내용이 정리가 돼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종합적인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회계고요. 저 같은 회계사가 잘하겠죠. 그 다음에 재무분석 마찬가지 회계입니다. 근데 이 재무분석에는 뭐 일반 회계도 있고요. 뭐 원가 관리라는 것도 있고 재무관리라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신용분석도 교재도 있지만 원가나 재무관리도 책을 썼거든요. 그 다음 여기 시장환경 분석에서는 어떤 경제학이나 경영학, 제가 경제학과 그 다음에 경영학 부전공에서 신용분석사 제가 강의를 하면 잘할 것 같습니다.